자, 오늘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랑장입니다.
사랑장.
다들 잘 알죠, 이게 사랑장. 이 사랑은 비밀인데 우리가 이걸 모르면은 사실은 사랑을 모르는 거예요. 사랑 그러면 내가 뭘 누구를 사랑하는 건지 안단 말이야, 다들. 죄인이 사랑할 수 있나요? 절대 없지. 여기에 이 사랑이라는 말은 진리를 말하고, 진리가 말씀이 완성된 것을 말해요. 말씀이. 그래서 이걸 일곱째 나팔 계시록에 그런단 말이에요. 일곱째 나팔. 일곱째 나팔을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죠. 비밀. 사실 이게 사랑이 비밀이에요, 비밀. 그런데 어떻게 육신의 생각으로 이걸 알겠어요? 모르지. 내가 사람의 방언과 사람의 방언이란 말은 사실 방언이라는 것은 나라 방언이에요, 나라 방언. 내가 외국 말을 모르는데 외국 말 터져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저 뭐야, 오순절이 지나고 다 각 나라 말로 다 방언했죠. 그걸 사람의 방언 그래요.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여기 천사, 또 천사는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을 말해요. 말씀을 증거하는 사람이 천사의 말이에요. 말을 할지라도, 자, 말씀을 전개해도 요 사랑이 뭔지 모르면은 그 사람은 울리는 꽹과리, 꽹과리. 자, 꽹과리 많이 쳐봤죠? 꽹과리가 어떻게 생겼어요? 속이 텅 비었죠?
네.
텅 비었으니까 소리가 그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말은 잘하지? 몰라요. 그러면 이 사랑이 없으면 그러니까 자기가 또 뭔 사랑하는 건지 안나 말이라. 여기에 사랑은 말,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에요. 율법의 완성. 율법이 완성된 거죠. 율법이 완성됐다는 말은 내가 죽고 거듭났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죽고 거듭난 것을 사랑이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일곱째 나팔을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인 이 사랑이 이루어진 거예요. 비밀이. 지금까지 진리에 대해서 우리 공부했죠. 그죠? 이 진리를 다 깨, 온전히 깨달으면 그게 사랑이거든요. 율법의 완성. 율법을 내가 진리로 깨달으면 사랑이에요. 그게. 여기 사랑이란 말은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셨다, 돌아가시고 부활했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부활했다면 내가 죽고 부활했다는 뜻이죠. 이렇게 죽고 거듭난 자를 말하는 거예요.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믿음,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은 대단한 믿음이죠. 그러면 자기는 막 확신하는 거예요. 구원받았다고. 그렇지만은 요 사랑이 없다면은 가짜예요, 가짜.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빈소리지, 빈소리. 근데 다들 구원받았다 그러거든. 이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나와 있죠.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내가 재산 다 팔아갖고 다 구제해도, 그리고 내가 뭐 내 목숨까지도 내줘도 순교를 당할지라도 그 말이에요. 사랑이 없으면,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내게 아무것도 유익이 없잖아. 그렇죠? 유익이 없, 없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랑을 모르는 자에게 배우면은 내가 어디 가겠어요? 지옥까지 사단에게 끌려가는 거죠. 그런데 말, 이 사랑이 없어도 말은 잘해요. 달변이 달변. 온갖 세상 거 끌어다가 그렇게 이야기하잖아요. 말라고 은혜 끼치려고. 은혜는 내가 죽고 거듭나는 게 은혜예요. 이게 사랑이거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아니하며. 요 시기, 시기, 미움, 질투를 한다 이 말이죠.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사랑은 내가 사랑을 알았다고 해서 내가 자랑할 게 하나도 없잖아요. 그렇죠? 내가 노력해서 된 게 하나도 없어. 예수님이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자랑, 자랑하지 못해요. 교만할 수 없죠. 그런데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얼마나 교만하고 그래요.
그냥 말도 못하게 하죠. 들으려고도 안 해요. 그 말 하는 게 다른 게 아니고. <coughs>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않는다 말, 무례하게 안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무례해요. 완전히 이단으로 말아버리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으며, 이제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안 구해요. 우리가 율법 안에서 이제 얼마나 나를 위해서 구하고 찾고 구하고 두드렸어요. 예수님이 구하라 찾아라 두드려라 그러나 뭘 구해? 세상 거 다 구하고 두드렸지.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요 성내다 말 휘졌다는 뜻이에요. 얼마나 훼방을 해요. 안 들으려 그러죠. 말도 못하게 해요. 어느 집사님이 그러더라며 말도 못하게 하고. 그거에 바로 그거 다른 이야기 아니고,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다 이렇단 말이에요. 내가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알면 우리는 온유하지. 악한 마음이 없지요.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여기 불의가 뭐예요? 율법 행위. 안 하지요, 이제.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는 자기 일을 쉬느니라. 히브리서 사 장 나오죠. 기뻐하지 않으며, 기뻐하지 않죠. 우리는 진리를 알았죠. 요 진리가 사랑이거든. 그거는 공부해서 이제 진리 그러면 사랑인 줄 이제 딱 머리에 들어올 거예요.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예수님과 함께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거예요. 내 안에 주님, 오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기뻐 뛰고 즐거워하지. 모든 것을 참여해. 여기 모든 것이, 이 모든 게 뭘까요? 내가 말씀을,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가 환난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계명이에요, 계명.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을 일러 가라사대 그렇죠? 이 모든 것을 내가 참아야 되죠. 환난이 오니까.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어떻게 나와요? 환난이 일곱, 환난이 오죠. 마지막 일곱째는 안 오지만 이래서 여섯, 여섯 번째가 오죠. 그 환난에 그게. 그걸 참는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이제 참고, 참고 견디면은 우리는 진리 가운데 나오죠. 승리한단 말이에요. 모든 것을 믿으며 봐요. 내가 이제 이거를 깨달아지니까 내가 모든 것을 믿게 되죠. 이 모든 건 계명이에요, 계명. 계명이 이제 믿어지죠. 예수 그리스도가 믿어지죠. 모든 것을 바라며, 그게 우리의 소망이잖아요. 모든 것을 견디나니. 우리는 이 환난을 다 거치고 나와야 돼요.
징계가 없으면은 버리운 자라 그랬죠. 편안하다, 안전하다 그러면 천국 못 가요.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않아요. 사랑은 언제나 떨어지지 않는다면 이거 영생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함께하죠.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다 폐해요. 이걸 세상 지식을 말하는 거예요. 지식도 하나님 아는 지식 아니에요. 다 그간에 우리가 했던 거는 전부 부분적이야. 온전히 아는 게 아니죠. 부분적으로 알아서 이 부분적으로 아는 게 온전한 게 오면은 다 폐해지죠. 다 폐해지요. 근데 방언하고 예언하고 이러면은 자기가 뭔가 된 줄 알아요. 그 일부분 일부분 다 폐하야죠. 폐하리라. 그렇죠? 우리는 부분적으로, 이거 봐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예언도 다 부분적이에요, 그게. 그래서 예언하는 사람들이 어디로 돌아서요? 말씀 가운데로 돌아서잖아요. 내가 전번에도 이야기했지, 한번. 어떤 목사님. 그 사람 예언하고 다녔어요. 전부, 점치고 다녔다고요. 근데 이제 말씀으로 돌아와서 이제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 봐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여기 온전한 것이 뭐예요? 거룩이죠. 우리의 거룩이죠. 점도 없고 흠도 없고 주름 잡힌 것이 없어요. 이게 다 이루어졌죠. 다 이루어지니까 이게 거룩이에요. 여기에 온전하다 이 말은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죠. 살인, 가난, 도둑질 이야기하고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그랬죠. 그거 내가 세 개를 깨달으면 우리가 완전해요. 온전해. 이거 봐요. 앞에 그 모든 것을 참고 기다린다 그랬죠. 그러면 우리가 온전해, 온전해져요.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이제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다 폐하여져요. 그간에 병 고치고 귀신 쫓아내고 방언하고 예언했던 것 모든 게 다 폐해져요. 왜? 이젠 진짜 온전한 것을 내가 알았거든. 이 온전한 것이 이게 뭘까요? 온전한 것이, 이 거룩이 뭘까요? 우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죠. 이 진리는 사랑이죠. 지금 이 사랑장이 온전함이야. 내가 죽고 거듭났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하나님의 비밀이거든. 그럼 우리가 예수를 깊이 생각하면 이 사랑을 알게 되죠. 그렇죠? 예수님이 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했나 그걸 알게 돼요.
그런데 오늘 예수 믿으면 되지 뭘 예수를 깊이 생각한다고 그렇게 생각한다고 다들. 안 그래요? 알 생각 안 하죠? 알 생각 안 해요. 가르쳐 주려고 해도. 이건 우리가 알면은 구원인데. 영생이에요, 영생. 이 사랑을 알면 영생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내가 어렸을 적에 말하는 게 뭐, 뭐 어떻게 내가 말하겠어요? 율법을 말하겠지. 왜 어렸을 적에 그래요? 어린애들은 글자 써놓으면 글자 써놓은 대로 읽죠. 그 속에 있는 내용을 몰라요. 써놓은 대로 읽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부 다 여기에 속했단 말이야. 문자적으로 표면적으로 알고 믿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자기 이익의 재료로 삼잖아. 그 말씀부터 막 기도하죠. 그것도 세상 껍데기로 가지고. 표면적인, 표면적. 표면적, 문자적 그렇게 아는 거예요. 그걸 문자적으로 아는 것을 어렸을 때라 그래요. 살인, 간음, 도둑질도 전부 세상 걸로 알고 있는 거지. 오늘날 이 세계를 모르는 사람은 전부 가짜야. 이제 이해됐죠? 그거 모르면 사랑을 모르거든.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어린아이지 뭐. 율법 아닌 자도 어린아이라고 그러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도 다 문자 그대로 깨달으니까 표면적으로 보고, 문자적으로 표면적으로 다 이렇게 보지 누가 봐요. 그 속에 있는 감추진 보화, 보화를 안 해요. 이 문자 속에는 전부 다 예수 그리스도가 감춰져 있는데, 요 고린도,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 가면은 그 이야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다 땅속에 감춰진 게 뭔가 나오는지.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하다, 이 말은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을 줄 아는 사람이죠. 땅속에 있는 보화를 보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장성한 사람이에요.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죠. 율법이 완성되는데 율법으로 돌아가요. 여러분들 이제 진리가 되는데 율법에 행위하겠어요? 하라 그래도 안 하지. 안 하지요? 그래서 이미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시신같이 자기도 자기 일을 쉰다 그랬어요. 왜 우리가 신앙생활, 종교생활하고 있어요? 말하고 해요. 천국 가려고 그러잖아. 우리가 천국 들어가 있으면 어떻게 돼요? 자기 일 안 하지. 천국 들어가려고 그게 몸부림치겠어요? 이제 내가 이렇게 말하면 또 교회 가지 말라고 이제 그런 이야기할 거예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죠. 요거 문자적으로 껍데기를 본다는 이야기예요. 이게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이 표면적이거든. 의인아니란 말이에요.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뭐 했어요? 할례를 행했잖아, 육체에. 그 육체에 할례 행했다고 너들 그 저 진짜 유대인이 아니야. 그 이야기 하는 거예요. 그럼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죠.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에요. 할례 어디에요? 마음에 할지니. 우리 마음에 돼야 돼요. 자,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아직 예수 그리스도가 확실하게 안 보이잖아요. 여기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다. 거울이 옛날엔 동거울, 동거울, 지금 우리 지금 보는 거울하고 틀려요. 희미하지, 이거 안 닦으면 희미해요. 이야기 많이 들어봤죠? 동으로 만든 거 바닥바닥 비대가고 뭐, 그러고 희미하다. 그 말이야. 그, 그 말, 다른 말로 말하면 뭐예요? 수건을 쓴 것 같이, 그 말이에요. 모세가 수건 썼죠? 왜? 그 빛난 얼굴 못 보게 하려고 수건을 썼는 거예요. 왜? 누굴 만나야 돼요? 하나님 만나야 되거든. 모세를 쳐다보면 안 되지. 그때에는 얼굴과, 봐요. 희미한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가 언제예요? 성령이 내 안에 오실때, 내가 사랑을 깨달았을 때 그 말이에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것 같이, 지금 여러분들 내가 지금 맞대면에서 보죠? 이렇게 본다 이 말이에요. 뭘 본다고요? 진리. 진리를 볼 줄 알면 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하나님은 진리잖아요. 율법도 진리고 계명도 진리죠. 못 깨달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알아. 우리가 부분적으로 알았지만 이제는 온전해지면 어떻게 돼요? 다 보지요. 온전해지면. 그때에는, 그때가 이제 성령 오실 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예수님도 나를 알아보지요. 나도 예수님 알아보지요. 이걸 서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본다 이 말이에요. 나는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그렇죠. 서로 알아봐야 돼. 짝사랑하면 안 돼. 그러니까 이천 년에 십자가에 오셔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믿으면 그거는 짝사랑이에요.
이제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가? 그 짝사랑하면은 사랑이 안 이루어져요. 우리는 함께 죽고 함께 부활해야만이 우리는 결혼하는 거예요. 결혼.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절에 말씀하지 예수님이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이 양이란 말이 내가 오른쪽에 있다 이 말이죠. 오른쪽 양이니까. 오른쪽에 있다는 말이 뭐예요? 내가 진리가 됐다 이 말이죠. 그렇지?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봐요. 서로 알아야 돼요. 짝사랑하면 안 돼요. 지금 오늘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 알아보세요. 신앙생활하는 사람 몰라요. 지금 왔는데도 모르잖아. 이제 이런 이야기하면 완전히 이단 취급하고 난리 날 거예요, 지금. 사실 와, 오셨는데 뭘. 뭐 하는 거지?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같이 봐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이죠. 아까 온전히, 온전한다 그랬죠. 온전히. 온전하게 너희도 온전하라. 이게 거룩이에요. 우리의 거룩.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내가 온전하니 너희도 온전하라. 똑같은 말이에요. 이게. 자, 아까 수건 이야기 나왔죠. 우리가 모세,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장차 없어질 것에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예, 모세가 사십 일 동안 하나님과 맞대면하고 내려오니까 얼굴에 빛이 났죠. 그 요걸 쳐다보면 안 되잖아. 그래서 주목하지 못하게 하라고 수건을 거울에 쓴 것 같이 못 보고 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하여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오늘 우리는 안 그래요. 수건이 안 벗겨지죠. 전부 율법으로 가르치고 있으니까 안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수건은 뭐 안에서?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져요. 그리스도 안이라는 말은 사랑이죠. 내가 사랑을 알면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죠. 우리 마음이 다 덮였죠. 그게 율법으로 말미암아 내가 눈과 귀가 다 멀어버린 거예요, 이렇게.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이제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보는 거예요. 아, 이제 밑에 나오지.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면, 이 영광이 사랑이잖아요.
봄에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누구와 같은? 예수님, 하나님과 똑같은 형상이죠. 우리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 만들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의 모양으로 짓던 거예요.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뭘? 주의 영광으로 말미암으냐. 내 안에 예수님 오셨다 이 말이에요, 이게. 이제 예수님 얼굴을 보죠. 예수님 뭘로 와요? 진리와 사랑으로 오시는 거예요. 내가 이제 독생자 안에 들어가니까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그랬지요. 그 말도 전부 세상으로 알고 이 진리에 오신 예수님을 자꾸 이야기한단 말이에요. 그 이야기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알아보고 나도 하나님을 알아봐야지 이게 구원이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따라다니죠. 우리가. 우리가 믿음, 소망은 다 갖고 있잖아요. 사랑도. 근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요 사랑이 일곱째 나팔이에요. 일곱째 나팔. 전번에 내가 나무 그림 보여줬죠. 이거. 위에, 위에가 사랑이었잖아요. 이게 일곱째 나팔, 일곱째 나팔. 일곱째 나팔을 불면은 사랑이라. 사랑을 하나님의 비밀을 깨닫게 된 거예요. 이게 복음이에요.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스도의 복음. 영원한 복음이죠. 이걸 영원한 복음이라고 해요. 영원한 복음. 이게 계시록 나오죠. 그러니까 계시록도 전부 세상 뒤집어지는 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왜? 우리의 구원에 대한 이야기거든. 그런데 엉뚱한 소리하고 다들 뭐 육육육 표가 뭐라고요? 바코드? 참 기가 찬 거지. 베리시도 아니고 바코드도 아니에요. 그 육육육은 짐승의 표예요. 짐승의 표. 그 짐승이 누구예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 짐승이지. 그 이야기하는데 그 율법을 깨닫고 나오라고 계속해서 그 심판이 임하는 거잖아요. 우리는 율법 때문에 심판받아요. 이 법이 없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유하지요. 법이 없으면 죄는 죽은 것이야. 죄가 죽었단 말이 뭐야? 마귀가 멸망한 거지. 마귀 뭔지 못해 이제. 이해됐어요? 이걸 가지고 이제 내가 사랑으로 깨달으면 이거를 새 예루살렘 성, 새 언약이 이루어졌다. 새 하늘과 새 땅이 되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다른 게 아니고 전부 성경 다 이야기하는데 뭐, 이거 못 깨달으면 안 되지.
신나지요?
네.
예수 믿으면 이렇게 신나고 내 짐이 다 벗어져요. 그냥. 얼마나 그간에 무거운 짐 지고 다니세요. 오늘날 짐 잔뜩 지어놓고는 기뻐하라고. 기뻐되나요? 기뻐지나요, 그게? 말로만. 아무 정험함도 없지요. 이 증거가, 정험함이 증거가 사랑이에요. 예수 그리스도.